유영만 체인지!
황성진의 체인지.
아, 여전히 박수 소리도 없네요. 예, 썰렁합니다.
아, 관중이 쳐야 되는데 관중이 없네.
그러니까요. 저희가 관중 없이 이렇게 방송하니까 음, 신이 덜 납니다. 그래서 조만간 아, 공개홀에서 공개 방송 형태로 이렇게 진행을 할까 합니다. 아, 오늘이 어, 녹화하는 날인데요. 화이트데이예요. 화이트데이.
네.
아, 어떻게 사탕은?
사탕.
예.
지금 사탕을 안 먹는다고 얘기해서 갖고 오는 사람이 없어요, 아직.
예.
저녁에 갖고 올 것 같은데.
누가, 아니, 바, 받는 게 아니라 주는 거 아닙니까, 오늘은?
저녁에 사야죠, 그러니까.
아. <laughs> 사탕 대신 사랑을 달라는 여성분들이 많은데요. 아, 오늘 사탕처럼 달콤한 사랑 많이 나누시길 바라면서, 아, 한 주 동안 우리 체인지 이슈 코너에서 다룰 내용은요.
네.
화이트데이에 생각해보는 성공하는 여자와 남자의 조건입니다.
네.
화이트데이에 이렇게 멋있고 무거운 주제를 뽑으신 이유는?
아, 멋있지만 무겁진 않아요. 한번 들어보면.
아, 그래요?
네.
자, 그러면 성공하는 여자의 조건 열 가지, 성공하는 남자의 조건 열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 성공하는 여자의 조건. 색기 있는 여자보다 색깔 있는 여자.
네. 일단 두 개 다 좋죠. 색기도 있어야 되고 색깔도 있어야 되는데 색깔이 없이 색기만 발휘하면 이제 색기가 뒤집혀서 기색이 돼서.
그쵸? 음? 음. 기색이 돼서. <laughs> 이게 지금, 어, 우리가 지금 방송을 업데이트를 좀 빨리 하려고 하다 보니까요. 이게 이제 파워포인트 창이 이렇게 이제 화면에 가득 채워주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 그러면 편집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린다 해서 우리가 업데이트가 너무 빨리 안 돼서 그냥 여러분 색하고 기예요.
네. 네.
<laughs> 그렇게 이렇게 좀 이해를 해주세요. 이렇게 있는데. 자, 두 번째는 여우 같은 여자보다 여유 있는 여자.
네.
어, 의미심장한데요?
여우 같은 그런 저기 새끼를 부려도 남자들이 넘어가죠. 네?
예, 예.
근데 계속 여우짓만 하면 안 되니까, 네?
음,
본인도 여유가 있어야 되지만 다른 사람한테도 이렇게 여유를 줄 수 있는, 예, 포근한 여자.
좀 품어줄 수 있는.
예.
세 번째는 발랑 까진 여자보다 발랄한 여자.
예.
<laughs> 이건 금방 느낌이 오는데요. 아, 근데 발랑 까진 여자들이 발랄해 보이지 않습니까?
예. 음, 근데 계속 발랑 까지면 발랄이 이제 랄이 너무 지나치다 보면 지랄이.
예. 예. 지랄이 되는 건가요? <laughs> 발랑 까지지 말고 발랄한 여자로 이렇게 살아야겠습니다.
예. 예.
네 번째는 들러리보다 힐러리가 되려는 여자.
예.
어.
가끔씩 남자 들러리가 될 필요도 있죠. 근데 그건 힐러리처럼 자기 주장과 자기 생각을 가지고 자기만의 색깔로 자기 어떤 그 가능성들을 남들한테 이렇게 심어줄 수 있는 리더가 되라, 뭐 이런 얘기죠.
네. 음, 예. 이거 여자분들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다.
네.
그죠? 음, 다섯 번째는 끔찍한 여자보다 깜찍한 여자. <laughs> 이건 뭐 설명이 필요 없는데요.
네.
그냥 느낌 확 오는데요.
그렇죠. 예, 예.
음, 여섯 번째는 시치미 떼는 여자보다 동치미 국물 맛이 나는 여자. <laughs> 어떤 맛입니까 이게 도대체?
예. 예. 시치미하고 동치미 맛을 보면, 예. 시치미는 좀 씁쓸하죠.
아,
예, 동치미는 좀 뭔가 그 시원하면서도 예, 그 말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입맛을 돋구기도 하고.
시원하죠. 아우, 갑자기 이게 침이 막 도는데요. 음, 예.
예, 우리 <laughs> 택배 기사님 오셔.
아, 지금 촬영 중에 우리 이제, 어, 예, 택배 기사님이 들어오셨습니다.
잠깐만.
<laughs> 예. 이거 뭐 편집 안 되고 바로 나갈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아, 일곱 번째는
가시면서 전화를 하세요. 예.
애교만 떠는 여자보다 애정이 넘치는 여자. 이게 잔기교를 부리는 여자들인가요?
예.
애교만 부리는 여자들은?
그렇죠. 애교에 남자들이 다 넘어가죠. 예.
음.
근데 이제 애정이 없는 애교는, 예, 교태, 교만스러워요.
이건 뭐 또 교태 교만.
<laughs>
<laughs> 여덟 번째, 근시안을 가진 여자보다 혜안을 가진 여자.
예.
어.
근시안은 주로 이제 지금 남자가, 어, 돈이 얼마 있냐, 응? 집을 사주냐, 뭐 이렇게 가깝게만 바라보죠.
음.
근데 혜안이 있는 남자가 여자를 고를 때는 그 남자의 가능성을 보고 고르겠죠. 예.
아, 저는 다 근시안만 만나나 봅니다. <laughs> 아니, 혜안을 가진 여자는 도대체 어디 있는 겁니까? 아, 그런가요?
혜성에 있을 거예요. 예.
아홉 번째, 명품에 홀린 여자보다 작품 개발에 몰입하는 여자.
예.
어,
대부분 여자가 이제 명품 백, 명품 가방, 명품 뭐 이런 거 안 갖고 싶은 사람 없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이렇게 남이 개발한 남의 명품만 사면 돈도 많이 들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자기 작품을 개발하면 자기 작품도 이렇게 명품이 될 수 있잖아요. 예.
열 번째가 성형수술을 하는 여자보다 성품이 고운 여자.
예. 성형수술이 이제 대세잖아요, 요즘에 거의.
예, 예.
그래서 애를 낳아봐야 얼굴을 알 수 있다는 이런 소리 있더라고요. 예?
이게 우리 지난번 그 방송에서 아직은 안 올라가 있는데 그 성형수술에 대해서도 우리가 한번 크게 한번 다룬 적이 있는데, 그죠?
그렇죠.
예.
마음을, 마음을 성형해야 된다.
그렇죠. 마음을 성형하라. 예, 그거 한번, 어, 다시 한번, 어, 살펴보시길 바라고요. <laughs> 과연 그러면 이런 열 가지 조건을 갖춘 여자는 있습니까?
음, 이 중에 몇 가지를 갖추고 있는 여자가 있겠죠. 근데 다 아까 제가 올려놨더니 페이스북에 어, 이런 여자가 되기가 참 힘들겠다.
예.
근데 이 중에 뭐, 뭐가 이렇게 마음에 드는 사람들이 있나 봐요. 예?
음.
예를 들면 뭐, 그 애교보다는 나는 애정이 넘치는 여자다. 이렇게 자부하는 사람도 있고.
음. 음, 자기가요?
응.
그 중에 이제 가물에 콩나듯이 이건 바로 나네 뭐 이런 여자도 있더라고요.
아, 어, 그래요?
예.
어.
그 여자 한번 만나보고 싶어요.
아, 성공하는 여자의 조건 열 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음, 새끼보다 색깔이 있고 여우보다 여유 있는 여자, 발랑 까지지 말고 발랄한 여자, 들러리보다 힐러리 같은 여자, 끔찍한 여자보다 깜찍한 여자, 시침이 떼는 여자보다 동치미 국물 나는 여자, 애교만 떠는 여자보다 애정이 넘치는 여자, 근시안을 가진 여자보다 혜안을 가진 여자, 명품에 홀린 여자보다 작품 개발에 몰입하는 여자, 성형수술하는 여자보다 성품이 고운 여자, 열 가지였습니다.
예.
아, 부디 이 땅에 이런 여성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성공하는 남자의 조건입니다. 열 가지입니다.
예.
첫 번째는 여자를 사냥하기보다 <laughs> 사랑하는 남자. <laughs> 지금 몇 분 지났죠?
예.
그러면 음. 이거 일 번하고 이 번하고 나눠도 되겠다. 성공하는 남자의 조건은 제목을 그냥 소제목을 이걸로 따가지고, 그죠?
예.
<clears throat> 자, 성공하는 남자의 조건입니다.
여자를 예.
예, 열 가지 중에서 첫 번째는 여자를 사냥하기보다 사랑하는 남자. 좋습니다. <laughs>
예. 사냥에 몰두하면 어, 사랑이 없는 남자가 많아요.
근데 이게 사냥을 하지 않고 사랑이 시작이 되는 겁니까?
그럼요. 예.
음.
진정으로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그 남자 옆에 여자들이 이렇게 오히려 더 몰려와요.
어, 이거 굉장히 글자 하나 차이인데도 느낌이 확 다른데요.
예, <laughs> 그렇죠.
음. 두 번째는 폭력보다 <laughs> 포용력 있는 남자. 폭력 있는, 아, 폭력보다 포용력 있는 남자.
예, 폭력도 사실 나쁜 건 아니에요. 예.
폭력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 너무 안 안아주잖아요?
예. 근데 이제 가끔씩 여자만 보면 안아주려고 하는 여자가 있어요.
음.
그 사람.
그쵸.
대책 없이. 그러면 이제 뼈, 뺨을 맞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여자를 포용한 다음에 포옹해야 돼요.
아, 아, 의미 있는 얘기네요.
예.
자, 세 번째는 정력적이기보다 정열적인 남자.
예.
너무 동물적이네요, 앞이.
정력도 있어야 되지만, 예.
음.
그, 낮에도 또 정열이 있어야 되거든요.
<laughs> 네 번째, 나체를 탐하기보다 니체를 탐하는 남자. 아,
제가 니체는 나체다 책을 썼잖아요. 그래서 그 책을 구성하면서, 예, 나체만 탐구하지 말고 니체를 탐구하면, 예?
네네.
니체가 얘기하는 나체, 나력을, 예, 생각해낼 수가 있어요.
우리 그 남자들이 다 공감할 거예요. 우리 전부 다 나체를 탐하는데 <laughs> 사실 니체를 탐하는 남자들이 거의 없어요.
예.
그죠? 아, 이거 반성 확 되는데요.
예.
다섯 번째, 공짜보다 공자를 사랑하는 남자. <laughs> 공자가 여자 이름은 아닐 거고요. 우리가 아는 공자 맞죠?
예, 공자, 맹자 이런 사람 있잖아요. 그런 이제 뭐 말자, 숙자 이런 사람도 있는데 아무튼 공자, 이건 이제 고, 고전을 좀 읽어라.
<laughs>
응?
음.
공짜로 뭔가 얻으려고 하지 말고 고전. 예.
인터넷에서 그냥 공짜로 날람날람 이렇게 주워 담지 말고 고전을 읽고.
그렇죠. 예.
음.
고전을 읽지 않으면 또 고전을 맺지, 못, 맺지 못하잖아요.
<laughs>
예.
여섯 번째, 안주하는 사람보다 완주하려고 노력하는 남자. 어우, 이건, 어.
현실에 안주하지 말고 늘 그 자기가 세운 목표를 끝까지 달성하려고 하는 그런 노력을 보여달라 이런 거죠.
네. 음. 음. 일곱 번째는요, 박사인 채 하기보다 밥 사는 남자.
예.
<laughs> 저는 박사가 아니니까 관계없는데 박사잖아요.
예.
<laughs>
아, 제가 박사이면서 또 밥을 많이 사거든요. 술도 많이 사고.
그, 그러니까 박사, 밥사 뭐 다 가지고 계시네요.
밥 사, 술 사, 뭐, 안, 안 사, 못 사 이런 애들하고 사귀지 말아야 돼.
제가,
예.
제가 밥사 술사는 있는데, 하, 박사가 없네요. 아. 자, 여덟 번째는 벗기기 좋아하기보다 <laughs> 벗기기 좋아하기보다 벗을 좋아하는 남자.
예, 벗을 좋아하는 남자. 예. 그
친구를 잘 사귀어야 되겠군요.
예.
남자 여자 관계없이 친구를 좀 잘 사귀어야 된다.
음. 그렇죠.
<laughs> 벗기기보다. <laughs> 아홉 번째는요. 때 많은 남자보다 때를 아는 남자.
예.
오, 이거 의미심장한데요?
참, 우리말이 너무 멋있죠. 이렇게 한 글자만
아, 그러니까요. 이게 똑같은 글자인데도
똑같은 글자인데 뒤에다 뭘 붙이는지에 따라 달라지잖아요.
때 많은 남자보다 때를 아는 남자.
예, 이때는, 이때는 또 이렇게 몸에 낀 때일 수도 있지만, 예, 우리가 늘 이 방송에서 주장하는 생각 세탁할 때 생각, 생각의 때예요.
이야. 네. 그렇죠. 예. 이거 때를 미는 남자는 아니죠.
그렇죠.
<laughs>
아, 때를 안,
때를 미는 남자분들이 음. 또 계시잖아요. 목욕탕 가면.
음.
예. 열 번째, 마지막 열 번째입니다. 음흉한 남자보다 음악을 아는 남자. 이게, 아, 이거 자막으로 처리되면 되게 재밌겠다. 음흉한 남자보다 음악을 아는 남자. 같은 음으로 시작하는데 느낌은 전혀 다르네요.
예. 예, 한 사람은 흉한 사람이고 한 사람은 악을 좋아하는 사람이다. 악, 즐길 낙자. 예.
야, 이 성공하는 남자의 조건 열 가지도 만만치 않은데요. 과연 이거, 어,
우리 황 대표는 몇 번, 몇 가지나 갖고 있어요, 그죠?
제가 한번 볼까요? 음,
주로 앞에 걸 좋아하지 않나요? <laughs>
사냥하고 폭력 있고 정력적이고
나체를 탐하고,
이거 뭐 그러네요. 너무 앞쪽으로 쏠려 있네요.
공, 아, 박사는 아니구나.
우리
일곱 번째. 예.
아, 그쵸? 이건 확실히 아니에요. 예.
나머지 일곱 가지 칠 번 빼고는 다 갖고 있네.
제가, 제가 칠 번에서 박사인 체하기보다 밥 사는 남자에는 해당은 될 것 같아요.
음.
아, 열 가지.
네.
만만치 않습니다. 성공하는 남자의 조건 열 가지도 만만치 않은데요. 이렇게 하면 분명히 성공할 것 같아요. 그죠?
그럼요. 예.
음, 아마 이 방송을 듣는 여자분들이 아마, 아, 저런 남자가 있을까 하겠지만 어디엔가는 있을 겁니다. 자, 열 가지 다 갖추신 분들은 댓글로서도 <laughs> 표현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심층 인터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성공하는 남자의 조건도 다 알아봤고요. 우리 한 주 동안의 체인지 이슈, 화이트데이에 선거, 생각해보는 성공하는 남자와 여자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유영만 체인지!
황성진의 체인지.